이런 날씨엔 시간입니다. 올해 여름에도 살과의 소리없는 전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방법으로 다이어트를 하고 계신가요? 여름이 되고서야 살을 빼려는 결심에 무리하게 다이어트를 하는 경우가 적지 않은데요. 비만 인구가 많기로 유명한 미국에서는 살을 빼기 위해 기상천외한 방법이 동원된다고 합니다. 미국의 건강정보 사이트에서는 절대 따라하면 안 되는 살 빼기 방법을 소개했는데요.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플라스틱 혀 패치. 이름만 들어서는 생소한 방법인데요. 플라스틱 패치를 혀에 실로 꿰매 부착시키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이 패치와 봉합선 때문에 딱딱한 음식을 먹을 수가 없게 되면서 하루에 약 팔백 칼로리의 묽게 만든 음식만을 먹어 체중을 줄이는 방법이라고 하는데요. 이 생각만으로도 소름 돋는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다음입니다. 튜브로 먹기. 여성분들, 특히 결혼을 앞둔 예비 신부들이 이 방법을 많이 쓴다고 하는데요. 코에 튜브를 꽂고 이 튜브에 음식물을 넣어서 말 그대로 코로 음식을 먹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십 일 동안 하루에 약 팔백 칼로리의 고단백 저탄수화물의 유동식을 튜브를 통해서만 공급한다고 합니다. 자, 다음 음주 거식증. 술을 토할 때까지 먹고 음주 전후에 과도하게 운동을 하고 아무것도 먹지 않고 굶는 것을 반복하는 방법입니다. 이런 방식을 계속하다 보면 살은 빠질지 몰라도 몸이 망가지겠죠. 면역 체계가 약화되고 알코올 중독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자, 무조건 굶기. 이 방법은 우리나라 여성들도 자주 하는 방법인데요. 우리 몸은 음식이라는 연료를 공급받아 스스로 치유하고 개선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연료 공급이 중단되면 심각한 부작용이 나타나는데요. 매일 천이백 칼로리 이하로 먹는 반단식만 해도 근육과 내장, 뼈 조직에 손상이 오고 피로감과 우울증이 생기며 탈모와 수면장애 등이 생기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마지막 각성제 복용. 미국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각성제 등을 복용해 살을 빼려고 시도합니다. 하지만 결국 중독에 빠지는 경우도 적지 않은데요. 각성제 중독에 빠지면 판단력이 흐려지고 충동성과 감정의 기복이 심해지고 고혈압, 발작, 뇌졸중 위험도 커진다고 합니다. 이렇게 절대 따라하면 안 되는 살 빼기 방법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아시다시피 이런 다이어트는 건강을 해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운동을 병행한 식이요법으로 건강한 다이어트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런 날씨였습니다.